이번에 유럽 장로교회 이제 강사로 파리를 거쳐서 저 포르투갈을 나가는데 파리에 이제 있을 때인데 요즘 그 에펠탑 앞에 굉장히 행사가 많대요. 그래서 이제 주일인데 여기 예배 드리고 저쪽으로 가야 되고 뭐 이렇게 두 군데 교회를 하고 계시니까 그분이. 근데 이제 갔다가 이렇게 저쪽으로 이동하는데 막 차가 많이 막혔어요. 그게 차라리 막 그러니까 목사님이 답답하니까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돌아왔다가 막 예배 시간에 맞춰 가야 되니까요. 저는 뭐 그 파리의 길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은 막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빠르겠냐고 막 이쪽 갔다가 저쪽 갔다가 돌아왔다가 저는 꼼짝을 안 하는데 이쪽 다 그 건너서 안 돼서 뉴턴애가 다시 막혀서 이쪽으로 나왔는데 그 다리예요. 어쨌든 이쪽 다리에서 저쪽 다리로 건너가야 되는데 우리로 이야기하면 뭐 강북 강남처럼 이제 그 세느강을 어쨌든 건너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니 또 막혔어요. 그러나 이제 뭐 뒤에 차가 막 밀리니까 이제 빠져나오도 못하는 거지. 그래 뭐 이제 하여튼 큰일 났다고 막 그런데 이제 조금 조금씩 빠져서 가보니까 그 이 신부, 신랑 신부가 신혼여행 가는 차가 고장이 났어요. 다리 위에. 근데 고장 났는데 이 또 자동차가 너무너무 프랑스에 안 어울리는 고물 자동차예요. 요즘 그런 차가 있는가 하여튼 싶을 정도로 차인데, 그러니까 차가 또 고장까지 났으니까요. 근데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신부가 꽃다발을 들고 그 신부복 있잖아요. 그 뭐죠? 웨딩 드레스 그거 입고 막 비를 맞으면 꽃다발 가지고 앞에 서서 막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차는 안 가지. 그 신랑은 고물 몰다가 다리 위에 뒤서버렸지. 다른 차는 막 그렇게 밀려가 빵빵거리고 막 우리 한국 같았으면 난리 났을 거예요. 욕하고 막 그런데 그래도 역시 신사는 신사더라고. 막 지나가는데 <laughs> 우스워서 한번 생각해봐요. 비가 오니까 그 웨딩 드레스가 몸에 막 딱 붙을 거 아니에요. 몸매가 다 드러났어요. 그래 막 이거 뭐 어쩔 줄을 모르는 그 모습을 보니까 우습기도 하고 얼마나 당황스럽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왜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렸냐면, 사실은 우리가 하루하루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사실 세상에 살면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만나서 은혜 충만하고 기분 좋은 것보다는 지치고 피곤한 일들이 더 많아요. 맞죠? 변하지 않는 일상생활에 일하고 뭐 하는 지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대할 때 똑같은 일을 하는데 자꾸 짜증을 내요. 어차피 우리 주부 되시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 밥하고 설거지 해야 되잖아요. 누가 해줄 거 아니잖아요. 그럼 기쁨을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멘. 내가 이 나이에 꼭 손에 물을 묻혀야 되느냐는 둥, 뭐 이거 밥을 뭐 이걸 꼭 해야 되느냐는 둥, 뭐 이러면 누가 해줄 사람도 없는데 기쁘게 해야 되는 거고, 어차피 먹은 밥 깨끗하게 기쁘게 설거지 해야 되고, 모든 것들이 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있다면은 생각을 바꾸고 해야 돼요. 근데 그 자매가 보니까 그 이제 꽃다발을 들고 비를 맞으면서 그 난감한 표정에 있는 자매가 얼굴은요 너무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참 불쌍하게 보일 텐데 그래도 막 자기 남편 되는 사람이 고물 자동차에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하는 그거 보면서 막 안타까운 표정을 보면서, 아, 그렇게 어떤 환경이라도 사람이 생각하는 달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오늘 이 고린도전서는 한마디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 너희는 세상보다는 좀 나아야 되지 않냐. 뻑하면 세상에 재판 걸고 뻑하면 뭐 어떻게 하고, 참 세상이 왜 이렇게 사나워진지 모르겠어요. 오늘날 기독교 그 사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기독교 역사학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예전보다 우리 사회가 분노 사회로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누가 참 어떤 어려운 일 당하면 어떡하노? 어떻게? 아이고, 어떡하니? 이렇게 마음을 쓰잖아요. 그 호남 말로는 어째서까나? 그러죠. 어째서까나? 뭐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고소한 것처럼 표정을 재판하는 거. 저 좋아해가 뻑하면 재판 걸고 뻑하면 고소하고 뻑하면 고발하고. 그러니까 성경 오늘 뭐라 하냐면 너희 중에 지혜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냐? 믿는 자가 안 믿는 사람한테 가서 판정을 받아야 되느냐? 이 말인 거 바꾸어 이야기하면 세상보다는 교회가 하나님 믿는 백성인 너희가 좀 나아야 되지 않느냐?
그렇죠? 근데 이게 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되고 세상과 똑같아지다가 보니까 자꾸 세상 사람들이 욕을 하고 우리를 비방하고 한다는 거예요. 참 이거 하나님 앞에 덕스럽지 못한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교회 안에는 조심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오늘 8절 1절부터 7절까지는 세상보다 나아야 하지 않겠느냐. 함부로 고발하고 함부로 세상 법정에 가고 함부로 하는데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없느냐. 두 번째 이 말씀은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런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 하나님의 나라에 의가 아니 불자잖아요. 의가 아닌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선행 조건 중에 우리가 선한 일을 해야 구원을 받는 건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은 착하고 선하게 살아야 된다는 의미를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백성 되어놓고 자꾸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상한 짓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그것을 유산으로 받지 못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첫 번째, 미혹을 받지 말라. 이 미혹 받는다는 건 뭐죠? 미혹 받는다는 건 욕심 때문에 분별을 못해서 엉뚱한 일을 벌리는 것을 미혹당했다 그래요. 미혹. 미혹당하면 분별을 상실하는 거예요. 사기를 잘 당하는 사람들은요, 사기당할 준비가 다 돼 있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뭐 조금만 몇 마디 이렇게 얘기해 보면 붕 떠서 분별력을 상실하는 거예요. 그게 항상 속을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변호사들이 그러더라고. 변호사님들이 이야기가, 변호사님들이 한테 와가 상담하는 사람 들어보니까 대부분 사기당한 사람들은 사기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라더라고요. 욕심이 많다고 보니까 미혹을 잘 당한다. 미혹받지 말라. 두 번째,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자, 음행, 간음, 탐색, 남색, 우상 숭배, 이걸 한 줄로 묶었는데 왜 그러죠?
이 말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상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뒤에도 나오는데 음행을 하게 되거나 음란을 하게 되면 자기 몸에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자기 몸에. 그래서 이제 참 보면 젊은 날 몸을 잘 관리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 그 지금 보면 우리 세상이 강남 같은 데 보면은 참 술집이 막 번성하고 또 뭔가가 모자라니까 가슴 속에 뭐가 모자라니까 다른 곳으로 채워야 되니까 술 먹고 온갖 음란한 짓 하고 그것도 모자라니까 맨정신이 안 되니까 마약하고 온갖 것 때문에 지금 뉴스나 TV에 나오지 않습니까? 음란한 자나 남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자기 몸에다가 죄를 범한다는 거예요. 자기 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언제나 그런 자리는 제일 좋은 방법이 피하는 게 좋더라. 제 경우도 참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에는 내가 딱 단방이 그랬어요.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술 한 잔에 30억을 줘도 안 먹는다. No. 그런 자리 자체를 안 간다. 예. 근데 그전에는 뭐 가가지고, 예? 이제 끼어가지고 앉아가지고 여러분 술 취해가 있는 사람 해롱해롱 하는데 한 두세 시간 앉아 있으면서 그거 술도 안 먹는 사람이 콜라 두 병씩 마시고 있는 그것도 곤욕이에요. 안 해봤죠? 그 앉아가 있으면 술 취해가 해롱해롱 하는 사람 이야기 다 들어주고 그거 안주만 괜히 먹으며 앉아 있는 것도 고역이라고. 그래도 그렇게 하는 것이 화합을 안 깨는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은혜 받고 나니까 그런 자리 자체도 피해라는 거예요. 까닭없는 창상이 네게 있으며, 예? 너는 보지도 마라 그랬다. 피하는 게 상책인 줄 믿습니다. 예, 그런 자리, 이상한 자리, 뭐 이상한 거 보는 자리, 이상한 거 듣는 자리, 아예 안 듣고 안 보고 가는 것이 그게 상책이다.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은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11절, 자, 여기가 중요한 기절이에요. 11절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예전에 있었다 이거예요.
너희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첫째, 너희가 예전에는 그런 사람이 있다 해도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을 믿으면 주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첫째, 깨끗하게 죄 씻음 받았다 이거예요. 그렇게 되면 다시 그거 하면 안 된다. 죄 씻음과 씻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함과 그리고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받을 것이 아니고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바꿔 얘기하면 앞에 수많은 뭐 음란, 음행, 우상숭배, 탐욕, 별의별 것 다 미혹, 뭐 남색 다 있지만 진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면 하나님의 나라는 씻은 자와 거룩한 자와 의롭게 된 자가 하나님 백성이다 이러네. 아멘. 씻었다 이거예요. 죄를 씻었다 이거예요. 안 씻으면 몸에 냄새 나잖아요. 그렇죠? 안 씻으면 몸에 냄새 나고 머리도 하여튼 한 일주일 머리 안 감는 사람 있습니까? 없잖아요. 문명인은 그럴 수가 없겠죠. 근데 하여튼 저 산속에 들어가가 생활하고 하다가 보면 바쁘게 되면 며칠 머리 못 감으면 머리가 막 달아붙잖아요. 씻어야 되는 것처럼 씻음과 깨끗하게 씻음과 그 씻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거룩함과 그리고 의롭다 하심이 되었다. 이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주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렇게 깨끗하게 씻어준다. 믿습니까? 이때 첫 번째 나타나는 씻음의 은혜가 뭐냐 하면 죄사함과 확신과 동시에 치료함 주신다. 저는 좀 이런 경험을 우리 성도 여러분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죄 씻음의 은혜를 입을 때 질병의 치료함도 동시에 치료된다니까. 가끔 보면 여기 와서 기도 받으시는 분들 보면 참 기도해 드려요. 이분이 그걸 믿는다고? 그래 믿으면 한순간에 치료함 받아요. 저는 많은 분들 그런 분 봤어요. 치료함 받는데 얼마쯤 돼가지고 다시 재발하는 경우들도 몇 번이나 봤어요. 근데 재발하는 분들의 특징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첫째는 의심하거나, 두 번째는 변해놓고 다시 옛날로 돌아간다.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삶이 달라졌으면 은혜도 달라졌고 은혜가 달라졌으면 단호해야 된다. 단호. 죽기 아니면 살기로 단호해야 된다. 믿음 안에 단호하게 해야 되는데 또 생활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 성경에 뭐라 하냐면 개가 씻었다가 태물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돼지우리에 씻은 게 다시 몸을 그 안에 들어간 거 똑같다고 설명을 한다고. 그러니까 은혜 받았으면 단호해야 된다. 단호. 예. 세상과 단호하게 삶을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또 끌려들어가니까 어느 날 또 발병해버려요. 그런 분 많이 봤어요. 특히요, 우리 몸이라는 건 하나님이 언제나 영육간의 몸은 하나님이 만드실 때 영육간에 아주 묘합니다. 몸도요, 예? 한 3일만 금식하며 한번 기도해봐요. 몸이 딱 자기가 알아차린다고. 아, 우리 주인이 밥을 안 먹는다. 큰일 났네. 나도 살아야 되겠는데 몸이 다르게 반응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다이어트 하는 사람 왜 실패한 줄 아세요? 저도 여러 차례 해봤지만, 예? 스트레스가 많고 힘드니까 자꾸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자기도 모르게 먹고 있다고, 이거. 안 그래요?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인가요? 똑같아요, 사실은. 스트레스 받으면 자꾸 먹는다고 자기도 모르게. 그리고 컨디션이 좋을 때는 내가 해야지. 운동도 하고 막 적게 먹고. 근데 포기한 사람이 다 먹어보자. 이미 버린 뭐까지 이래 되니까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자기 몸을 만드는 사람은요, 예? 여기 먹을 게 아무리 많아도요, 내가 지금 이렇게 노력하고 몸 받는데 먹으면 안 되지. 이래갖고 스스로 참는 거예요. 왜요? 단호하다 이거예요. 그래서요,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단호한 사람들이 그 다음에 보통 보면 예를 들어 어떤 몸 만드는 사람들 끝까지 자기 몸을 만들어서 하는 것처럼 영적 세계도 똑같아요. 영적인 세계도 동시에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영육간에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단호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걸 잘 지키기 위한 부단한 노력해야 돼요. 이 은혜 받았다고 죄 씻음 받았을 때 나타나는 첫 번째가 뭐냐 하니까요, 치료하는 거예요. 영육간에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영육간에 치료되니까 얼마나 기뻐. 두 번째 나타나는 거룩함에 나타나는 게 기쁨이에요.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하고 성경이 다르다고 말씀해요. 아무것도 뭐 세상 말로 아무것도 기뻐할 거 없는데 그냥 펄쩍펄쩍 뛰면서 기뻐한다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한다고. 내용 보면 감사할 게 없는데도 뭐 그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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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할 게 없어요. 바뀐 것도 없는데. 그러네, 내가 바뀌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내가 은혜가 떨어지면 내 입에 나오는 게 계속 불평, 불만이라고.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오늘 말씀 그대로 의롭다 하심을 입었다. 자, 여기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데 이 의롭다 하시는 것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을 했다고요. 이때 이것을 믿는 자에게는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기도해, 그 사람이 기도하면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같이 응답을 하신다니까요. 근데 안 해요. 왜냐하면 오래 섞여 있다가 살다가 보면요, 예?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익숙해지면 잘못하면 사람과 맞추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너무 가까워집니까? 형님 뭐 이런다고. 교회는 형님이 없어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지 교회 안에 형동생이 어디 있어요? 없어요. 아멘. 왜 크게 안 해요? 가깝다고 야, 자, 그거 못 쓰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교회 안에 야자가 어디 있어요? 아무리 가까워도 야자 하면 그거는 세상하고 똑같아진 이야기예요. 권사님, 집사님, 예? 장로님 이러셔야지. 야, 자, 와, 봐. 굉장히 친분이 있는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야. 저도 그래요. 개인적으로는. 예? 저는 교계에 딱 내가 형님이라고 부르는 목사님 교계에 딱 한 번 있어요. 그것도 공식적일 때는 안 그래요. 둘이 있을 때 형님. 왜냐하면 내 대학 선배니까. 형님. 어? 그러나 그냥 사람 있을 때는 언제나 목사님 그런다고요. 근데 교회 안에서도 여사람 막 야, 자, 형님, 동생, 누나 다 정해보세요. 하지 마세요. 왜 한 번만 자꾸 아멘 하세요? 하지 마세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의롭다 하는 걸 상실하는 거예요. 굉장히 가깝고 좋은 것 같지만 의롭다 하는 걸 상실시킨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이 교회가 왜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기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는데 여기는, 예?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이 교회의 주인은 이덕진 목사가 아니에요. 이 교회 주인은 대한예수교 장로회니까 장로님이 주인이 아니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 다 뭐 이게 우리 교회가 아니라고 이게. 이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주님의 교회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백성들처럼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게 살아야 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의롭다고 인정받았을 때, 거룩함이 왔을 때는 기쁨이, 죄 씻음 때는 하나님이 영육간에 치료함이. 제가 그러잖아. 이런 경험이 있어서 이 안에 외부에서는 오셔가지고 많은 기도원이나 수많은 사람 기도하면 나와가지고 막 풀쩍풀쩍 되고 여기 와가 헌금까지 하고 쫓아가는데 이 안에는 왜 안 나왔냐 이거요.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걸 실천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외부에서 오신 분들은 갈급하잖아요. 예? 너무 답답하니까요. 근데 손을 얹으면, 안 그러면 집에 간다 손을 얹으면 예수 이름으로 치유함을 받는데 똑같은 사람인데 왜 안 되냐 이거예요. 갈급함이 없어요. 기대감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또 한번 치료 안 받고는 안 되는 재발하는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단호하게 끊고 그 다음에 그걸 바꿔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조금 지나니까 다시 원상복귀한다. 하나님 앞에 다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 말씀대로 죄 씻음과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게 되면 하나님이 다 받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주님이 다 받으셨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11절부터 너희 중에 이 같은 자들이 있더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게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얽매인다는 건 뭐죠? 얽매인다. 뭐에 얽매여 산다. 얽매인다는 거는 뭐냐 하면 자유를 잃은 거예요. 뭐 하나 때문에 얽매였다. 손자, 손녀 귀여워는 해야 되고 사랑해야 되지만 거기 얽매이면 인생이 엉망되고. 예. 손자, 손녀 귀하다고. 또 자식 귀하다고요. 이 세상에 그거보다 귀한 거는 없어요. 그러나 여기에 얽매이기 시작하면 엉망진창으로 산다. 예. 자를 때는 단호하게 자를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이게 은혜가 안 되고 이게 하나님 앞에 방해될 때는 단호히 잘라요. 근데 그 끌려가가지고 나머지 신앙생활을 엉망진창 만들어. 하나님 앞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예.
신앙을 방해하는 것들은 단호해야 된다. 아까 말씀 단호하다. 전 그 부분은 단호해요. 왜냐하면 내가 주님 만나고 난 뒤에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내가 이 세상에 어떤 대가를 어떤 걸 희생하더라도 나는 저 나라에 가야 한다. 주님의 나라에 가는데 방해되고 걸거치는 건 난 다 차단해야 한다. 그걸 내가 깨달았다. 오늘 또 이 말씀 앞에 집착하여 얽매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서는 하나님 이것저것 다 폐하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우리 몸은 영육간에 강건해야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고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이제 세 번째 오늘 중요한 거, 주님과 합하면 주님과 한 영이 된다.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전인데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주님과 합한 한 영이 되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됐을 때는 우리 몸에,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성령이 머물고 계신다. 이 하나님의 성령이 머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한 영으로 주와 합한 자다. 하나님 앞에 오늘 또 정말 성령의 충만함으로 여러분 오늘 이 고린도전서 6장을 강해해 오면서 보세요. 세상보다는 나아야 하지 않겠냐? 너희가 세상보다는 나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합한 자로, 주와 합한 자로 하나님 앞에 한 영으로 사는 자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